어? 세상에 이렇게 신기할 수가. 이게 지금 나무가 단풍나무거든요. 단풍나무, 단풍나무인데, 진짜 단풍나무인데, 아, 이런 신기한 일이. 쭉 타고 내려오시면 단풍나무에 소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. 소나무가. 이게 가능한 일일까요? 이거 소나무입니다. 소나무. 다시 보여드릴게요. 쭉 타고 올라가시면 이렇게, 아, 단풍나무죠. 어, 엄청나게 크죠. 단풍나무인데 이 단풍나무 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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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시면 이렇게 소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. 소나무. 아, 세상에 이런 일이 처음 나올 만한 일이죠. <clears throat> 그죠? 단풍나무에 소나무가 자라고 있는 모습. 오, 신기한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.